인구 11만을 넘기고 있는 양산시 물금읍. 빽빽히 들어선 아파트 단지들이 눈에 띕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허허벌판이던 농지에는 대형 아파트 신축 공사가 한창입니다. 양산시는 지난 20일 인구 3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양산의 신도시가 본격적으로 조성되던 2001년 20만 명을 넘기면서 2009년 25만 명, 2015년 30만 명을 돌파한 뒤 불과 4년 만에 5만 명이 증가하면서 인구 35만 명 시대를 연 겁니다. 이렇게 놀라운 성장에는 부산과 울산 등 대도시 인근이라는 지리적 이점이 가장 크게 작용했습니다. 또 편리한 교통 인프라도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최근 8월에 이제 2개 아파트 단지, 그다음 또 이번 10월 3개 아파트 3,331세대가 사용 승인을 받은 상태고요. 경부고속도로, 부산 외곽순환도로 등 사통발달의 편리한 교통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획적인 산단 조성과
하지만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대도시 주변에 주거 위주로 형성된 도시, 이른바 베드타운으로서 도시 기능이 정체되고 있다는 겁니다. 인구수에 비해 부족한 생활 인프라에 대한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는 이유입니다.
빈 상가가 속출하고 있고, 그다음에 복지, 문화, 뭐 공원 같은 어떤 시민들이 직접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어떤 공간들이 부족해서 잠만 자고 대도시로 생활하는 그런 인구가 많고.
양산시는 늘어난 인구를 지키기 위해 안정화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 조성을 위해서 시민 쉼터 공간은 계속 꾸준히 늘리고, 그리고 또 임신 출산 지원과 보육 정책은 더욱 또 강화시키고, 그리고 또 안정된 청년 일자리 지원 등 생애 주기별 맞춤형 시책을 꾸준히 발굴해가지고 추진할 것입니다.
급격한 인구 증가로 명실상부 경남 동부권 중심 도시로의 성장 궤도에 오른 양산시. 이제부터는 지역 발전을 얼마나 내실 있게 가져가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진입니다.